남의 일이 아니라고 기자 압수수색 당하는 거 순서를 착착 밟아가지고 더탐사를 그렇게 압수수색 해대더니 이제는 엠비씨를 탁 건드리잖아. 처음부터 MBC 못 건드렸지. 작은 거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눈치 보다가 이제는 일 년도 더 된 사건들을 가지고 자기네들은 이제 요걸로 언론 장악은 끝내야지 하고서는 그 기자를 바이든 날리면, 그리고 한동훈 청문회 때 나왔던 거 그런 거, 한동훈 딸, 어, 뭐 그런 거, 그런 거를 취재했던 기자라며. 그러니까 아주 밉상이지 자기한테는. 그래가지고 맛 좀 봐라. 그래서 본보기로 하나 때려주면 다른 기자들 다 납작 엎드릴 것이다. 그런데 정권 초에, 윤석열 정권 초에 기자들 보고서 외람이라 그랬잖아. 외람되오나. 그때 벌써 이 모든 것들을 예견할 수 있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안이했지. 기자들 데리고 노는구나. 기자들 김치찌개 끓여준다 그러고 기자 데리고 놀 생각을 딱 했잖아. 셀카 찍는 기자들이 나오지를 않나. 그런데 임현주 기자가 그러지 않고 취재를 해대니, 취재는 무섭거든. 자기네들은 게을러서 못하는 거를 하는 사람을 누가 따라, 못 따라가지. 그래 놓으니까 자기네들 생각엔 취재는 다리 몽댕이를 부질어버린다 이러지. 못 따라다니게. 그런다고 잡아 넣으려고 생각을 하는 건데, 압수수색이라는 거는 잡아넣겠다라는 시도잖아. 꼬투리 잡는 거지. 그러면 다리가 부러진다고 기자가 글을 못 쓰겠어? 말을 못 하겠어? 옛날처럼 고문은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잡아넣어도 더 말에 힘을 얻지 기죽을 여자가 아니더라고. 보통 기가 센 여자가 아니니까 니네들이 한번 해봐라. 내가 받아내 보겠다 이러고 나섰잖아. 정청래도 그러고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고맙다.